주사 대신 알약 하나로 체중이 팍팍 줄어든다고요? 상상만 해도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먹는 GLP-1이 비만 치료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강력한 체중 감량 효과로 시장을 장악한 것은 주사형 GLP-1 계열 약물인 삭센다, 위고비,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마운자로입니다. 하지만 주사제는 사용이 번거롭고 바늘 공포로 치료를 망설이는 환자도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먹는 GLP-1이 3상 임상에서 의미 있는 결과를 내면서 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왜 경구 제형이 가능해졌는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기존의 세마글루타이드나 리라글루타이드 같은 약물은 펩타이드 기반이어서 위산과 소화효소에 쉽게 분해됩니다. 그래서 주사제로만 개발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오르포글리프론은 다릅니다. 오르포글리프론은 비펩타이드 소분자 GLP-1 작용제입니다. 작은 유기화합물 구조라 화학적 합성이 가능하고 고체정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상온 보관과 유통이 쉬워 제조 유통 비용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상 결과는 어떨까요? 최근 공개된 오르포글리프론 3상을 보겠습니다. 72주 추적 관찰에서 평균 체중 감소가 11.2%로 보고됐습니다. 이 연구는 비당뇨 성인 비만 환자 3,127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3상 무작위 대조 연구였습니다. 오르포글리프론 36mg 투여군은 평균 11.2% 감소, 위약군은 2.1% 감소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10% 이상 감량한 환자 비율은 54.6%, 20% 이상 감량한 환자도 18.4%였습니다. 허리둘레, 혈압, 중성지방, 비HDL 콜레스테롤 같은 대사지표도 개선됐습니다. 안전성은 다른 GLP-1과 유사했고 주로 오심, 구토, 설사 같은 위장관계 부작용이 보고됐습니다. 치료 중단으로 이어진 비율은 약 5에서 10% 수준이었습니다.
다음은 경구 세마글루타이드와 주사형 세마글루타이드의 비교입니다. 경구 세마글루타이드는 64주 추적 관찰에서 평균 13.6%의 체중 감소를 보였습니다. 주사형 세마글루타이드는 약 14.9%의 감소를 보고했습니다. 수치상 주사형이 다소 우세한 감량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렇지만 두 제형 모두 10% 이상의 감량을 달성했다는 사실은 공통적입니다. 즉, 경구 제형들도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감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대사지표 개선에서도 유사한 이득을 확인했습니다.
두 약 모두 위장관계 증상이 흔했고 일부 환자에서 불편을 초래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의 경구 비만약과의 비교는 어떨까요? 기존 경구 식욕 억제제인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복합제인 큐시미아는 1년 평균 9에서 10% 감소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펜터민은 심혈관계 부작용의 위험, 토피라메이트는 신경학적 부작용이 문제였습니다. 국내에서는 펜터민이 향정정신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사용이 제한적입니다. 반면 GLP-1 계열은 위장관계 부작용이 주를 이루며 장기 안정성 데이터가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국 시장의 승부는 효과뿐 아니라 가격과 접근성, 그리고 부작용에서 갈리게 됩니다. 소분자 합성약인 오르포글리프론은 생산, 유통, 보관 측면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경구 GLP-1이 비용 경쟁력까지 확보하면 시장 재편은 불가피합니다. 반대로 주사제가 가격을 낮추거나 이미 충성 환자가 많다면 변화 속도는 느릴 수 있습니다. 보험 적용 여부와 약가 정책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임상적으로 보면 먹는 제형은 환자의 선택권을 넓혀줍니다. 주사하기 불편하다는 이유로 치료를 포기하던 환자들에게는 새로운 대안이 됩니다. 의료진은 약물의 장단점을 설명하고 개인화된 치료 계획을 권해야 합니다. 위장관계 증상, 치료 중단율, 장기 안전성 등은 계속 모니터링해야 할 항목입니다. 정리하면 경구 GLP-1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치료 혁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임상 안전성, 제약사의 가격 전략, 보험 제도 등 복합적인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제조 비용 우위와 가격 전략이 결합되면 주사제 중심의 시장 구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환자 선택권이 넓어지고 치료 접근성이 개선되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명심할 것은 약물은 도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식사, 운동, 생활습관 개선이 병행돼야 효과가 유지됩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하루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욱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